모든 종목들이 코로나를 터지고 어느 정도 우상향했던 그런 차트들을 많이 봤다면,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우리손에프앤지 되겠습니다. 우리손에프앤지 코드번호 073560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8월 20일 2시 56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지수가 굉장히 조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표인데요. 정확히 지금 이제 5일째 주가를 조금 빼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모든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141개 종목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1262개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좀 잘 대응을 하시고 전체적으로 물량 지금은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렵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 물량을 전체적으로 사는 것보다는 조금 우량주 그리고 조금 영업이익과 실적이 개선되는 그런 종목들로만 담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그렇게 할 말은 없어요. 왜냐면은 지수가 빠지다 보니까는 뭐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쵸? 지금 이제 상해 중국 증시도 지금 현재 엄청나게 많이 빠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시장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말고 이제 해외 증시가 조금 단기적으로 조금 상승을 해주면은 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외인들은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지금 모든 물량들을 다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들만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는데요. 굉장히 지금 현재 어려운 시장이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되겠고, 지금 우리손에프앤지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에 지금 현재 내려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에 이제 상승 초기 할 때 2260원 정도를 지금 현재 찍고 있는데요. 굉장히 조금 매력적인 자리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주봉에 이제 envelope 하단을 닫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반등이 살짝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큰 조정에 대해서 변곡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대한 매물을 한번 터치를 하고 내려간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나갔다라고 한다면 크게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고요. 우리손에프앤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삼겹살 만드는 삼겹살을 만드는 축산업을 하고 있습니다. 양돈 부분에서 주력 사업을 하고 있고 10개 종속회사 중에 전용 사료 표준화된 사양관리 시스템으로 종돈 사료 사양관리로 안전된 고품질 규격돈으로 지금 현재 전체 농장 계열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실적적인 부분에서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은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실적이. 요즘 돈육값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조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손에프앤지 지금부터 이제 뭐 실적 turnaround 뭐 주식을 찾는다라고 한다면 여기 좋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큰 폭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나 주식은 코로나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코로나를 터지고 어느 정도 우상향했던 그런 차트들을 많이 봤다면 우리손 에프엔지는 지금 예전에 상승했던 것들을 다 반납을 하고 다시 그 제자리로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종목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사준다라고 한다면 큰 반등이 나올 때 차익 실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니까 할 말도 없고, 그리고 어떻게 뭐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생각을 해보시면서 전략을 짜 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장이 무너질 때는 관망을 하자. 어떤 종목을 산다라고 해도 계속 손실만 나기 때문에 하락장일 때는 좀 더 피해 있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상단 링크에다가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요, 요렇게 좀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8월 17일 목요일 관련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7시 52분부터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먼저 드리고 있는데, 그것보다 먼저 할 수 있는 것들, 시황을 먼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려가면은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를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전 브리핑을 알고서 투자하시는 거랑 모르고 투자하시는 거랑은 천차 만별이다라는 거 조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AP투자연구소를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요, 여러 가지 자료들 받으실 수 있겠고요. 요렇게 이제 9시가 되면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관련 종목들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현재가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JC메디칼 8.26%까지 수익을 조금 드렸는데 요렇게 한번 수익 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테마주 검색기는 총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을 할 수 있는 그런 검색기다. 그래서 누구나 공짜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